You can buy conditions for happiness. 넌 뭐 할 수 있대?
살 수 있대요.
뭐를?
조건.
컨디션 조건의 뜻이었죠? 뭘 위한 조건?
행복.
행복의 조건은 살 수 있지만 하지만 살 수는 없죠. 뭐를요?
행복을 살 수.
행복 자체를 살 수는 없대요. 오케이? 자, 조건. 뭐 행복의 조건 뺐어요. It's like, 이것은 뭐와 비슷하대?
테니스를
여기서 like는 전치사겠죠? 뭐뭐 같은, 뭐와 같은 것이래? 테니스를 치는 것과 같은 의미예요. You can't buy.
살 수 있대요.
살 수 없죠. 뭐를? Joy.
그 즐거움.
Of playing. 어떤 즐거움. 이렇게 명사에 추상적이잖아 이게, 그치?
네.
그러면 of를 눈으로 보면 편해. Playing tennis. 눈으로 보면 편한 거지. 어떤 즐거움? 그러니까 뭐뭐의라고 해석하는 것보다 뭐뭐는 하면 되지.
네.
그러니까 즐거움인데 어떤 즐거움이래? Playing tennis.
치는 것의 즐거움.
그치.
아.
어디서? At a store. 가게에서는요. 그러면은 여기에 해당하는 게 이제 테니스 치는 거죠. 그래서 근데 you can buy the ball and the racket. 또 뭐랑 뭐 살 수 있어?
볼이랑 라켓.
그치. 그럼 여기 조건에 해당하는 게 볼과 라켓이 되겠죠. 그래서 but you can't buy the joy of playing. 하지만 치는 즐거움은 살 수 없대요. 똑같죠? 그래서 중요한 건 to experience, 뭐 하기 위해?
경험.
경험하기 위해요. 뭐를요?
즐거움.
테니스의 즐거움을 경험하기 위해서 you have to.
난 뭐뭐 해야 돼?
Have to가 나오면 당연히 주제랑 연관이 깊겠죠. 뭐 해야만 한대요?
배우기.
배워야만 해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to learn, to train, 훈련해야만 해요. 누구를요?
아, 너 혼자서.
스스로를요.
스스로.
뭐하게?
치는.
Play, 치도록요. It's same thing. 이건 똑같은 거예요. 뭐랑 똑같은 거예요? With writing calligraphy. 서예를 말하는 거겠죠?
쓰는 것.
You can buy the ink, the rice paper, and the brush. 잉크나 그 한지나 아니면은 브러쉬 붓이나 붓, 잉크, 종이. 근데 if you don't cultivate, 네가 뭘 하지 않으면
경작하지. 경작하다가 약간 쓰다 의미예요.
경작하는 거는 원래 농작물을 키우는 걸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키워서 이제 다 자라나게 해서 재배하는 거죠. 그치?
저기 그 culture 원어로 들었는데 그건 문화 쪽에서 나왔다 들었어요.
뭐라고? 어, 뭐 맞아요. 그 cultivate 경작하는 거는 다 문화가 다 다르잖아요.
아.
아무튼 근데 여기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의미적으로 봤을 때 이 cultivate랑 이 learn이랑 이 train이 지금 비슷한 어감을 가지고 있는 거죠.
Train이랑 아.
learn이랑 cultivate랑 그치? 맞지?
네.
뭐를? Art of calligraphy.
그 서예라는 예술에 대해서 네가 경작해놓지 않으면, 너가 이제 스스로 이제 잘 키워지지 않으면 그럼 너는 진짜 할 수 없는 거지.
이거 서예야?
뭐를?
네, 서예.
캘리그라피를요. 여기 행복에 해당하는 게 서예와 마찬가지겠죠. 지금 여기선 경작을 얘기했고 여기서는 배우고 연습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치? 그럼 여기에도 해당하는 뭐가 있지 않을까?
아,
그런 글이었던 거야. So calligraphy requires practice. 그래서 캘리그라피는 필요하대요. 뭐가?
연습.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게 저 cultivate거든요.
연습이 많아.
그러니까 잘 할 수 있게 만드는 거를 cultivate라고 해요.
어,
빌딩 하는 거죠. And you have to train. 또 뭐도 해야 된대요?
시도해.
Train, 훈련해야죠. Yourself.
아,
스스로를요. You are happy.
너의 행복?
너는 문장이야, 이 새끼야.
아, 너는 행복.
행복합니다. 뭐뭐로서야. 자, as 뒤에 지금 이렇게 명사만 하나 딸랑 보이면 전치사로 보셔서 뭐뭐로서라고 하시면 돼요.
음,
너는 서예하는 놈으로서 행복할 수 있는 거야. 오직 언제만 그게 가능하다는 건데? 네가 가졌을 때.
캘리그래피.
뒤로 가지 마. 왜 자꾸 가?
아, 가졌을 때 능력,
네가 가졌을 때 뭐를? capacity. 뭘 가져?
능력이.
능력을. 어떤 능력? 명사니까 to부정사가 꾸며주는 거죠? 하는 능력.
아,
뭐 하는 능력?
서예.
서예를 하는 능력을 가져야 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는 이유는 다 뭐야? 뭘 키우기 위해서?
능력.
Happiness is also like that. 행복이라는 것도 그것과 같은 겁니다.
행복은
You have to
너는 해야 될 필요.
cultivate. 반드시 뭘 해야 돼?
경작해.
경작을 해야죠. 행복에 대해서요. You cannot buy.
넌 살 수 없어.
당신은 살 수 없거든요. 이것을. 가게에서. 됐어? 결국엔 뭐라는 거야?
아,
경작을 해야 된다는 거겠죠. 됐습니까?
3번이
그럼 정답은 몇 번입니까? 그쵸. 행복은 노력을 통해서 길러야 된다. Practice, 이런 연습 같은 여러 가지 단어들, 핵심이 될 만한 단어들을 제가 지금 노란색으로 체크했습니다. 그쵸? 글 한 방에 이해되시겠죠?
네. 아.
지금 제가 일일이 이거에 대해서 방송 같은 경우는 문제 포인트가 이렇게 나올 거야를 못 해주는 게 양이 많다 보니까 어떻게 변화할지 모르잖아. 그래서 글의 전체적인 느낌을 먼저 알려줄게. 아시겠죠? 오케이. 눌렀어? 그래야지 21번 찍지 마.